그다음에 여러분 말씀도 듣겠습니다. 어떻게 저기 스피커 소리가 울리는 것 같은데 에코를 좀 없애볼 수 없나요? 아니면 육성으로 하면 곤란한가요? 괜찮아요?
가운데로 들어오세요. 가운데로. 늦게 오신 분들.
예, 아, 여기 낫네요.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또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2019년 새해 벽두 희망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희망을 위해서 민주평화당이 손에 잡히는 변화를 선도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민주평화당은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드는 그런 각오로 갈고 닦아서 팍팍한 국민의 삶을 바꾸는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는 성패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실패하면 안 되는 정부입니다. 촛불이 만든 정부가 실패한다면 그 부담은, 상처는 고스란히 국민 몫이 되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는 것이 국민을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대로 가면 성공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민생은 갈수록 어렵고 경제는 살아나지 않고 고용 지표는 최악이고 빈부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국정 운영에 나날이 허점이 드러나고 사회적 갈등과 대립은 더 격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국정수행평가는 부정이 긍정을 앞지르는 이른바 데드크로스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집권 여당의 오만이 국민적 반감을 보태고 있습니다. 소위 20년 집권론, 지지자들에게는 좋은 얘기겠지만 국민들에게는 오만한 발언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기 위해서 첫째, 개혁의 성과를 내야 합니다. 이제는 손에 잡히는 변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개혁의 최종 성과물은 법과 제도입니다. 선의, 좋은 뜻만 앞세우지 말고 개혁 입법을 추진해야 합니다. 재벌개혁, 조세개혁, 재정개혁, 교육개혁, 그리고 선거제도개혁 기필코 해내야 합니다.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법, 공정거래법, 상법 개정, 지난 정기국회까지 단 한 건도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둘째, 개혁의 방향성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경제민주화 포기하면 안 됩니다. 공정경제 확립과 고용분배 구조의 대전환에 착수해야 합니다. 정부 여당은 최근 경제 위기론이 확산되자 친재벌 정책과 실패한 기득권 경제 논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공공시설을 민간 투자 사업 대상으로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와 그렇다면 하등 다를 바가 없습니다. 경기 둔화에 대응 조치는 적극적으로 하되 경제 개혁을 미뤄서는 안 됩니다. 셋째, 개혁의 동력을 키워야 합니다. 개혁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현재 국회의원 180석의 개혁 연대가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활용하지 못하는 점 안타깝습니다. 야3당이 선거제도 개혁하자는데 의원 몇 석 더 얻자고 주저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손잡고 개혁할 수 있겠습니까? 국정 운영에 개혁 야당의 협조는 선거제도 개혁에 동참하면 저절로 해결됩니다. 기득권에 기대거나 스스로 기득권화되지 않아야 개혁 동력이 살아납니다. 대통령부터 개혁 야당과 소통하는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선거제도 개혁의 해입니다. 기회는 아직 있습니다. 앞으로 20년 한국 정치는 선거제도 개혁의 성패가 달려 있습니다. 개혁이 안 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거대 양당 기득권 때문입니다. 개혁은 출발부터 기득권 대 변화의 싸움입니다. 당파적 이해와 민심 간의 싸움입니다. 하지만 민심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지난 9일 국회 정개특위 자문위원단이 개혁 방안을 냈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현행의 선거제도 가장 큰 문제점은 국민의 의사와 선거 결과로 나타나는 의석수 사이의 괴리다. 이것이 심각하다. 따라서 개혁의 목표는 비례성을 높이는 것이다 라고 핵심을 지적했습니다. 그 답은 연동형 비례제 그리고 의원 정수를 불가피하게 360명으로 늘릴 수밖에 없다고 제안했습니다.
박성대 총장하고 총장님.
선거제도 바꾸는 것은 국회의원들의 밥그릇 문제 아닙니다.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을 위한 단추입니다. 첫 단추입니다. 국회를 혁명적으로 바꿀 해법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힘없고 돈 없고 백 없는 보통 사람들에게 정치적 기회와 힘을 주는 제도입니다. 국회를 기득권 엘리트의 전유물이 아닌 보통의 주권자의 전당으로 만들자는 것입니다. 민주평화당의 역사적 소명은 정치개혁, 선거제도 개혁에 있습니다.
당의 강령 제1조가 선거제도 개혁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답은 이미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정개특위 자문위원단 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개혁안, 또 작년 말 5당이 합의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의 구체적 방안을 논의하면 될 일입니다. 자, 민주평화당은 국민 여러분께 의원 정수 확대, 의원을 줄여도 시원찮은데 늘리는 게 말이 되느냐는 국민 정서 이해합니다. 그러나 정치 개혁을 위해서 민주평화당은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연동형 비례제 도입, 의원 정수 확대를 위해서 첫째, 국회의원 세비를 현행의 절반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2019년도 도시 4인 가구 중위소득인 월 460만 원 선, 국회의원이 꼭 특권층일 필요는 없습니다. 중간 수준의 연봉을 받는 것으로 특권형 의원으로부터 21대부터 시민형 의원으로 바꾸자는 것입니다. 둘째, 비례대표 공천을 전당원 투표로 선출하겠습니다. 모든 정당이 따르도록 공직선거법에 명문화해야 합니다. 기득권 엘리트를 충원하는 지금까지의 폐쇄적 공천 방식을 끝내고 투명하고 개방적이고 특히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비례대표를 공천하고 불신을 완전히 해소해야 합니다. 세 번째, 국회의원 소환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지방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소환제는 10년 전에 도입됐습니다. 그때 앞장섰던 사람이 저이기도 합니다. 국회의원 소환제를 도입해서 국민을 무서워하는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선거제도 개혁은 1월 말까지 합의안이 도출돼야 합니다. 만일 이게 되지 않는다면 국회의원 300명 대신 시민의원 300명을 대통령이 무작위로 추출해서 시민의회 방식으로 시민의 집단 지성을 통해서 안을 만드는 방식으로 우회할 수 있습니다. 의지와 철학만 가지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신고리 5, 6호기를 공론화위원회를 통해서 합의안을 만들어 두고 안을 시민의회가 만들고 결정은 국회가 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에 대한 대통령의 분명한 입장을 촉구합니다. 두 번째, 먹고 사는 문제 핵심은 중소기업 중심 경제체제로의 대전환에 있습니다. 대통령이 대기업을 대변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중소기업을 대변하는 중통령의 시대가 될 때 대한민국의 중산층이 두터워진다는 것이 저의 소견입니다. 최근 지표를 보면은 실업률, 경제성장률, 가계소득, 지니계수, 폐업률 등 모든 지표가 뒷걸음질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대책은 없습니다. 최저임금 인상마저도 경제적 약자들의 일자리 창출, 소득과는 거리가 먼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앞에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친재벌 정책으로 지난 50년 관행을 따라가는 겁니다. 다른 하나의 길은 중소기업 중심 경제체제로 대전환을 이룩하는 길입니다. 이를 위해서 구조개혁, 공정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재벌 중심 경제의 결과 양극화, 저성장을 낳았습니다. 이제 이 오래된 경제 논리와 결별하고 중소기업 중심 사회로 가야 합니다. 9988 중소기업, 기업의 99%가 중소기업입니다. 300인 이상 대기업의 비중이 1% 미만인데요. 이것을 늘리기 위해서도 중소기업이 중견기업, 중견기업이 대기업으로 갈 수 있게 첫째, 공정한 시장 질서를 만들어야 합니다. 공정한 시장 질서 속에서 독일은 300인 이상 대기업이 12%나 됩니다. 일본은 4%입니다. 따라서 대기업의 고용 분담률도 대기업이 굉장히 많은 거죠. 단가 후려치기, 불공정 계약, 기술 탈취, 갑질, 중소기업인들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용어들입니다. 이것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래야 중소기업의 이윤율이 1, 2% 마른 수건 쥐어짜기로부터 대기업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 해야 중소기업의 일자리가 중산층을 만드는 괜찮은 일자리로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협력 이익 공유 제도도 본격적으로 도입을 검토해야 합니다. 둘째, 산업구조 개혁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자율차, 로봇, 인공지능 AI, 4차 산업혁명 분야와 또 금융, 교육, 의료 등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 여기에 집중 투자가 필요합니다. 셋째, 중소기업 근로자의 사회적 임금을 높여야 합니다. 임금 격차 문제를 고용장려금 정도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택, 교육, 복지에서 중소기업 노동자 우선 원칙을 적용해서 맞춤형 복지 정책이 필요합니다. 사실 주거비 부담과 교육비 부담을 줄여주게 되면 삶의 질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사회 안전망 강화가 필요합니다. 저임 근로자, 영세 자영업자, 그리고 기술 혁신과 시대 변화에 따라가지 못해 위기에 처한 직종의 생존권을 보장하는 안전장치를 획기적으로 강화해야 합니다.
주거복지 획기적 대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사회의 불평등 핵심은 자산 불평등입니다. 불평등의 30%가 소득 불평등이고 70%가 자산 불평등입니다. 그 중심에 부동산 문제가 있습니다. 2019년을 토지의 공개념 실현의 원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공시가격 정상화를 통해서 고가 주택에 대한 세금 특혜를 당장 폐지해야 합니다. OECD 국가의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는 주거복지 예산을 대폭 확충해야 하고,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마무리 말씀입니다. 민주평화당은 개혁 야당의 길을 꿋꿋하게 가겠습니다. 친재벌 규제개혁 이외에는 어떤 개혁도 거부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또 어차피 여소야대 국회에서 할 것이 별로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것만 시행령으로 하자는 민주당, 이런 거대 양당에 의지해서는 대한민국의 개혁은 앞으로 갈 수 없습니다. 개혁 야당, 민주평화당의 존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개혁의 과감한 선도, 집권 여당의 개혁 일탈에 대한 견인, 그리고 개혁에 대한 저항을 돌파하는 선봉정당이 되겠습니다. 작은 야당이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는 똑소리나게 제대로 하겠습니다. 최우선적으로 정치개혁 앞장서겠습니다. 선거제도 개혁은 사실상 민주평화당이 불씨를 살려낸 것입니다. 불씨를 살려낸 것에 그치지 않고 반드시 열매를 따서 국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한반도 평화체제 전환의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작년 말 종전선언을 하겠다는 약속은 불발탄이 됐습니다. 올해 2차 북미 정상회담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의 답방 과정 등을 통해서 흔들림 없이 한반도 평화체제로의 전환을 이룩하도록 민주평화당이 앞장설 것입니다. 과감한 민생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미세먼지, 엊그제 말씀드린 대로 중국에 대한 저자세를 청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다목적 기상항공기를 띄워서 실측 자료를 국민에게 정보 공개하고 국민들이 이 미세먼지에 대해서 충분한 지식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임대료 문제, 특히 임대 아파트의 임대료 문제, 또 임대주택 문제, 가계부담 해소 문제, 입시 문제, 쌀값 문제 등 당장 피부에 닿는 민생 문제, 갑질 근절, 차별 해소 등 실질적인 민생 문제에 집중해 나갈 것입니다. 민주평화당은 사회경제적 약자 편에 설 것입니다. 소상공인 편에 설 것이고 농민 편에 설 것이고 비정규직 편에 설 것이고 청년을 대변할 것입니다. 이분들과 현장에서 손을 잡고 직접적인 정책 연대 그리고 조직적 연대를 통해서 공동 운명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민생에서 손에 잡히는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그 결과로 민주평화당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겠습니다. 다당제가 이렇게 해서 국민 생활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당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유능한 인재의 결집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신념과 철학이 있는 유능한 개혁 리더들이 우리 당 중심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당문을 걸고 매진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올 한 해 국민들의 어려운 현장에 제일 먼저 달려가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1월 16일 민주평화당 대표 정동영. 감사합니다.